밴드를 하기 전에 에릭은 피아노를 쳤고 클래식을 사랑했어요. 그리고 그 곡은 All by Myself가 되죠. 한 시대를 풍미한 옛날 뮤지션을 알아보는 시간, 복고맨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커뮤니티 글을 올렸지만 사람들에게 많은 추억을 안겨준 음악가 또 한 명이 세상을 떠났어요. 에릭 카멘입니다. 일흔네 살의 나이로 숙면 중에 영면했다고 하는데 많은 작품이 있지만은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이 노래로 가장 유명하죠.
All by myself.
오늘 이야기할 노래는 바로 All by Myself입니다. 셀린 디온으로 이 곡을 알게 되신 분들이 많겠지만은 에릭 카멘이 천구백칠십오 년에 만든 게 원곡이고요. 우리 모두 이 곡의 추억이 하나씩은 있는데 오빠만세도 그렇고 외로워 보이는 브금으로 통용돼서 약간 개그 느낌도 나지만은 이 노래가 원래 그런 게 아니거든요. 모든 것을 내 스스로. 에릭 카멘과 All by Myself의 이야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천구백사십구 년에 태어난 에릭은 이모가 비올리스트였고 그래서 매주 클래식 공연을 보곤 했어요. 그 중에서도 피아노를 제일 사랑했고요. 차이코프스키와 라흐마니노프 같은 러시아 낭만주의 작곡가를 사랑했으며 나중에는 피아니스트가 될 생각을 갖고 있었죠. 하지만 그 계획은 천구백육십 년대 영국의 락밴드들이 대거 미국을 침공하면서 전부 무산됩니다. 에릭은 영국의 밴드들한테 푹 빠졌고요. 자기도 밴드를 하기 위해서 피아노를 버리죠. 에릭은 기타를 독학하고 열여덟 살 때부터 클리블랜드에서 나름 이름을 알리면서 활동하다가 라즈베리스라는 사인조 밴드를 결성하고요. 라즈베리스는 짧은 기간 활동하지만은 여전히 사람들 사이에서 회자되고 있죠. 락처럼 강렬하지만 팝처럼 감수성 있는 파워팝 장르의 선구자 중 하나가 바로 라즈베리스였어요.
Go away, never let me go. Oh, no. I wanna be with you. Yeah, baby, let's pretend that your life could come true.
앨리스 쿠퍼와 키스 등의 노래를 작곡한 킴 파울리는 라즈베리스를 로이 오비슨과 함께 팝에서 드라마를 보여준 몇 안 되는 사람들이라고 평가했는데요. 여기서 드라마는 파토스, 즉 감성의 호소. 대표곡 Go All the Way는 영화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에 수록되어 있기도 한 시대를 대표하는 곡 중 하나예요. 하지만 흥행 성적은 점차 떨어졌고 친구였던 멤버들도 점차 균열을 일으켰어요. 흔히 있는 음악적 갈등과 방향성 문제였는데 삼 집을 기점으로 한 멤버는 쫓겨나고 한 멤버는 자기 발로 나가고요. 마지막 멤버도 술 취해서 난동을 부리다가 종국에는 탈퇴를 선언. 마지막에는 그 관계가 최악을 달려서 해체가 오히려 후련할 정도였다고 하죠.
에릭은 이를 밴드의 끝이기도 했지만 자신의 순수함이 끝나는 시기였다고도 말했어요. 열여덟 살 때부터 스물다섯 살 때까지 참으로 긴 여행을 했는데 결국에는 라즈베리스로는 안 되겠구나 라는 거를 알고 말았다. 어떻게든 해내보려고 수많은 변수와 싸우고 의기투합을 해왔는데 이런 식으로 끝난다는 걸 알게 되는 거는 슬픈 일이었다. 영화 같은 데서는 마지막에 친구가 마음을 바꿔서 다시 나와 힘을 합치지만은 그런 일은 없었다고 말하죠. 에릭의 솔로 활동은 외로운 일이기도 했지만은 한편으로는 긴 여행 이전에 자신을 되찾는 것이었거든요. 해체 직전 에릭은 자기 집 거실에 앉아서 피아노를 치는데요. 거기서 우연히 연주하게 된 네 마디가 마음에 들어서 이후로 계속 거기에 살을 덧붙이게 돼요. 날이 가면은 다시 덧붙이고 덧붙이고 덧붙이면서 삼 분을 넘기는 피아노 연주곡을 하나 만듭니다. 그리고 그 곡은 All by Myself가 되죠.
When I was young,
밴드를 하기 전에 에릭은 피아노를 쳤고 클래식을 사랑했어요. 사실 라즈베리스의 Go All The Way 같은 노래도 피아노를 먼저 작곡한 거를 기타로 옮긴 거였고, 에릭은 몇 주 동안 이 중간에 피아노 간주만 계속 만들었고요. 이거를 자기 솔로곡의 중간 지점에 넣어야겠다는 생각을 했대요. 그렇게 앞뒤로 이 피아노 연주와 어울리는 멜로디를 덧붙이면서 All by Myself라고 이름을 짓게 되는 건데, 여기에 비화로도 All by Myself라는 제목을 짓기까지만 몇 달이 걸렸고, 제목을 지으니까 나머지 가사는 사십오 분 만에 다 써버렸다고 하죠. 그리고 All by Myself는 작곡 크레딧에 뜬금없이 라흐마니노프가 에릭 카멘과 같이 올라 있는데, 이는 에릭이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이 번을 가져와서 음악을 썼기 때문입니다. 라흐마니노프는 에릭이 어린 시절에 사랑한 작곡가 중 한 명이었죠.
when I was young, never needed anyone. Those days are gone.
라즈베리스 때부터 쭉 에릭의 앨범 작업을 맡아온 프로듀서 지미 아이노는 솔로 에릭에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전의 타협에서 벗어나서 자기 자신이 되는 것이었다고 했거든요. 에릭은 자신의 독립에 쓸쓸했지만 한편으로는 밴드를 위해 포기해온 자신의 또 다른 욕망을 표출할 수 있어서 후련하게도 했습니다. 에릭이 말하길 라즈베리스 때 나의 가장 큰 불만은 음반사가 Go All The Way 같은 음악만 원한다는 것이었다. 거기에 또 더 이상 삼 분 삼십 초짜리 음악에만 얽매이지 않는 게 좋았다는 말 또한 했죠. All by Myself에서 에릭의 센스가 어떻게 발휘되냐 하면요, 노래의 후렴구인 오빠 만세 부분 있지 않습니까? 이 부분은 기존의 라즈베리스 히트곡이었던 Let's Pretend의 후렴구를 그대로 갖다 박아놨는데 그 분위기만 싹 바뀐 거예요.
Baby, let's pretend that tonight could All by myself.
클래식이었던 무엇과 파워팝이었던 무엇이 합쳐져서 완전히 새로운 음악이 탄생을 했습니다. 이거는 어린 시절 에릭이 사랑한 음악, 그리고 얼마 전까지 에릭이 청춘을 바친 음악이 합쳐진 모양새였죠. 에릭은 All by Myself의 데모를 프로듀서 지미에게 전달했고, 지미는 이 노래를 듣자마자 라즈베리스에 관련한 이야기란 걸 깨달았대요. 멜로디는 믿을 수 없이 좋았고 노래도 정말 강력했는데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였기에 지미는 조금 더 보편적인 내용의 가사로 써보자고 에릭에게 조언. 그렇게 All by Myself라는 주제만 남고 가사는 바뀐 게 지금의 모습입니다.
When I was young, I never needed anyone, and making love was just for fun. Those days are gone. All by myself, don't wanna be all by myself.
에릭은 이후의 수록곡에서도 라즈베리스와는 완전히 달라진 색깔을 보여주는데요. 에릭은 이 당시에 파워팝이 거의 죽은 상태였던지라 노래색을 바꿔야 했다고 말했고요. All by Myself 이외에도 Never Gonna Fall in Love Again 같은 히트곡을 만들어서 솔로 전환에 성공하죠. 그리고 이 솔로 일 집은 여전히 에릭 카멘의 대표 앨범으로 남아있고요.
Never gonna fall in love again, just like me and you. Well, come on, everybody, get down and get with it, get down. That's a rock and roll. No hard feelings, 'cause there isn't anyone, nothing ever stays the same.
팔십 년대에는 그 커리어가 주춤하지만 자신의 전성기를 함께한 프로듀서 지미 아이너가 어떤 초저예산 영화의 오에스티를 부탁하면서 극적으로 부활. 어 이미 돈 받았잖아 뭐. 영화 개봉 안 해도 상관없어 라는 마인드로 녹음했던 음악의 영화는 더티 댄싱이 되고, 에릭이 부른 노래는 Hungry Eyes가 되어서 빌보드 사 위까지 올라가요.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다음해에도 Make Me Lose Control이라는 빌보드 삼 위 곡을 배출하게 되죠.
Hungry eyes between you and I. Turn the radio up for that sweet sound, make me lose control.
그리고 구십 년대에는 지미의 조언으로 추가한 그 보편성 덕에 All by Myself가 여러 방면으로 재해석되고요. 수많은 가수들에게 커버되면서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회자됩니다. 몬데그린으로 우스꽝스럽게 표현된 오빠만세도 있지만은 브리짓 존스의 일기에서는 주인공 브리짓 존스가 이 노래에 맞춰서 자신의 외로움을 표현하기도 해요. 그리고 셀린 디온은 미친 듯한 고음으로 이 곡을 커버하면서 All by Myself로 빌보드 사 위를 기록했죠.
All by myself.
셀린의 이 노래는 원곡의 감성도 담아냈지만 동시에 다 내가 불러버릴 거야 이런 어떤 도전적인 느낌도 있어 보이죠. 프로듀서 데이비드 포스터가 이 엄청난 고음을 크고 길게 부르라고 제시했는데 셀린은 주는 대로 그거를 다 해냈대요. 정말 스스로 다 불러버렸던 셀린의 대단함을 보여주는 일화고요. 구십 년대 이후에 에릭은 활동을 거의 하지 않았지만 이 곡으로 계속 추억되면서 자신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었어요. 모든 거를 내 스스로 자신의 음악을 집약했던 에릭 카멘의 All by Myself는 오빠 만세 이상의 큰 의미를 지닌 곡이었죠. 에릭 카멘을 추모하면서 만들어본 영상이었습니다. 소개 부탁하고 싶은 뮤지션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정말 감사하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슈퍼맨, 배트맨, 아이언맨 and 복고맨. Let's go!